뒤로 뒤로 조금 하면은 봐 주죠. 예, 박사님 박사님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당원과 국민의 기대, 단일화에 대한 강한 열망에 대해 언급하는 과정에서 제가 후보님께 다소 과격한 발언을 내놓은 바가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 이 자리를 통해 후보님께 심심한 사과를 드립니다. 여러분, 역대 모든 대선 후보 단위라는 잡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국민의 힘에 존경하는 국회의원님 여러분 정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계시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겠나 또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면은 이 국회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독재이고 인민대회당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뜨거운 노력 으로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가 아직까지 숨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5월 3일 전당대회에서 의원님 여러분들의 절대적 도움으로 국민의힘 대통령후보로 선출됐습니다. 그 고마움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대선에서 더큰 역할이 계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함께 같이 뛰셨던 우리 안철수 의원님, 또저나경원 의원님, 그리고 자리에 계시는 의원님들, 여러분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일찍 의원님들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사정상 늦어졌습니다. 그간에 제 사정을 말씀을 드리고, 저의 심정을 원론들께 밝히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5월 3일 전당대회가 끝난 당일 저녁 7시에 저희 선거 사무소를 찾아주신 우리 비상대책위원장님과 원내대표님, 그리고 사무총장님께 중앙선대위원회 구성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선거 업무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선거 캠프에서 총괄선대본부장을 맡았던 장동엽 국회의원님을 사무총장으로 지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월 7일까지 연휴가 끝나는 바로 그 다음날 12시까지 단일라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선단일라 후선대위 이런 말씀을 하신 데 대해서 저는 상당히 놀랐습니다. 연휴 중에 저를 뽑고, 연휴가 끝나자마자 그 다음날 12시까지 단일라를 해라. 이게 과연 우리 국민의 힘에서 책임있는 당직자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느냐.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우소속 후보가 입당도 하지 않고 우리 당 후보가 되는 경우를 상정해서 그 무소속 후보가 기호 2번을 달고 우리 당의 자금과 인력으로 선거 운동을 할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물리적으로 꼭 7일까지 단일화가 되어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날 전당대회에서 선출된 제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아니라 우리 당의 입당 하진 아는. 무소속 후보가 우리당의 대통령 후보가 될수 있도록 실무적으로 도와주기 위해서 모든 작업이 시작되고 있다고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저와 함께 경선에 참여했던 많은 후보들은 무슨 존재입니까? 그당 지도부는 현재까지도 저 김문수를 끌어내리고 무소속 후보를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로 만들기 위해 온갖 불법 부당한 수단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도는 불법적이고 당헌 당규 위반이며 민주주의 질서를 파괴하는 반민주적 행위로 생각합니다. 즉각 중단해 주십시오. 우소수 후보는 저와 처음 만나던 지난 5월 7일 오후 6시로부터 1시간 30분 전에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어 5월 11일 등록 마감일까지 단일화를 촉구하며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저는 그 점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단일화는 우리 자유 진영의 단일 대우를 구성해서 경쟁력을 높이자는 것인데 지금의 단일화는 저를 끌어내리고 선거에서 한 번도 검증받지 않은 무소속 후보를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주려는 작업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이었습니다. 이런 단일화에 제가 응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 단일화 방안은 이미 말씀드렸으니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해 주십시오. 단일화는 이재명에게 승리하기 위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기는 단일화가 되어야 합니다. 저 김문수는 이재명과의 여론조사에서 여러 차례 승리하는 결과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한덕수 후보가 이재명을 이겨본 적이 있습니까? 경쟁력 조사에서 저와 한덕수 후보는 거의 차이 나지 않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단일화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재명에게 승리해야 합니다. 이재명은 불법하고 부당한 독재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반 이재명 전선을 이루어서 체제 전쟁에 승리하기 위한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정당하고 합법적이어야 하고 국민에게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정치를 해야 합니다. 지금 당 지도부가 하고 있는 강제단이라는 실은 저 김문수를 끌어내리고 무소속 후보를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로 만들기 위한 작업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응할 수 없습니다. 저 김문수를 믿어주십시오. 저 김문수가 나서서 이기겠습니다. 제가 전당대회에서 당선된 후 곧바로 선거 준비에 나서서 당력을 모았다면 오늘날의 지지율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제가 승리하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그 전당대회가 끝난 지 6일 됐는데, 이제라도 우리 김문수 후보님, 우리 의총을 방문해 주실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네, 내용은 솔직히 대단히 실망스럽습니다 우리 의원들께서 기대하신 내용과는 완전히 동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긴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지도자라면, 그리고 더큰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이라면 자기 자신을 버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시간로 비공개.